다니엘서 6장 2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6장 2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1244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먼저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네, 매일매일 일어나시면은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은 항상 이렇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과거 신대원에서 변증학이라는 그 수업을 들을 때 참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증명하지 않는다라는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선포하고 시작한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을 한번 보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 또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선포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소명장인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러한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게 되는 방법은요, 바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셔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계시는요, 일반 계시 또 특별 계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무엇일까요?
교회 용어사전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자연이나 역사, 양심 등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과 그 뜻을 알리셨는데 이러한 방법을 일반 계시라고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일반 계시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어떤 분이신지 죄와 사망 아래 있는 우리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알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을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계시한 것이 특별 계시, 즉 성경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는 차원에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고 했죠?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죄와 사망 아래 있는 우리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이 특별 계시의 정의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 관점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중요하게 먼저 찾아야 하는 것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을 읽으면서 전혀 이것에 관심을 두지 않고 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성경을 읽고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는 것보다 성경을 제대로 읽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찾으십시오. 거기서 하나님의 성품을 찾으십시오. 왜냐하면요, 그것이 믿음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삶은 우리의 어떤 결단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전에 다니엘서 2장을 살펴보면서 다니엘 2장은 그저 한 유대인 포로가 바벨론 모든 현자들이 실패하는 곳에서 성공을 거둠으로써 부와 권세를 상으로 얻는 일종의 궁중 갈등 이야기로 읽힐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2장의 핵심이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2장의 핵심은 하나님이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며 은밀한 것들을 계시하는 분이라고 느부갓네살이 고백하는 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요 2장의 핵심일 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내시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다니엘서 6장 말씀, 사자굴 속에 던져진 다니엘의 이야기에서도 핵심은요, 오늘 본문 말씀인 26절과 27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자가 왜 다니엘을 안 잡아먹었는지, 사자가 배가 안 고팠나 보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믿음하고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믿음과 직결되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의 모습과 하나님을 아는 것은 매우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를 오래도록 다녀도 우리의 모습에 변화가 없고 성장이 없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왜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까? 이 공동체를, 또 여러분의 직장 동료들을, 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왜 사랑하지 않습니까? 왜 원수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못합니까? 왜 교회가 원수를 사랑하지 못합니까? 왜 한국교회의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까? 정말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8절 말씀해 보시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언제부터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이 대단한 분으로 교회에서 여겨졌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언제부터 사무엘, 요셉, 다윗이 특별한 사람들로 여겨졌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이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도 아니고요, 특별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신자로서 당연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로서 마땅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건 마땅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지요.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직결되어 있다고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서 나타나야 할 마땅한 모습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언급되는 수많은 인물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모세, 기생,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등 이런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의 증인으로서 11장에 기록되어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요, 11장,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듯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혹시 마음속에 갖고 계시다면 참 좋은 질문입니다. 어떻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해도 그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우리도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드리는 있는데요. 저는 히브리서 11장 39절부터 40절 말씀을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 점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본보기가 되기는 했지만 그들 가운데 약속받은 것을 손에 잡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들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의 믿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없이는 믿음으로 산 그들의 삶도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부분 보십시오. 우리의 믿음 없이는 믿음으로 산 그들의 삶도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요, 바로 구약시대에 노아가 믿던 야곱이 믿던, 아브라함이 믿던 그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대상이 같은데 어찌 삶의 모습이 다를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들의 삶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당연한 것, 마땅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의 마땅한 삶입니다. 한번 여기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자로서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들이 신자로서 가장 추구해야 하는 가장 큰 소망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 이것이 마땅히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있습니까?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다니엘서 6장의 핵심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다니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임을 다리오 왕이 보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나라의 왕이시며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분이심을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이 신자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교회의 목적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아마 네라고 하시겠죠? 그렇다면은 그 증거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형제를 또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마땅히 그 사랑을 실천합니다. 이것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마땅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제들 아닙니까? 이들을 위해 목숨도 아끼지 않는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의 교회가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 대단하게 인정받을 만큼 굉장히 소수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한일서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땅한 것이라고요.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대단한 일이라고 도대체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그건 진짜 한국교회의 수준을 낮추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가 욕먹을 때 기분이 썩 좋지 않으시죠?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진짜 주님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아프신가요? 여러분 하나님과 교회는요, 같이 가는 겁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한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백성, 즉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이름을 영원히 두셨기 때문에 지금 교회가 욕먹는 것은 하나님께서 욕먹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진짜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는데 왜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의 삶에서 그 믿음이 작동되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모세가 믿었던 하나님, 다니엘이 믿었던 하나님, 바울이 믿었던 그 하나님과 동일합니까? 지금 한국교회의 처지를 보면은요, 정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바로 나오거든요. 하나님, 다시금 잃어버린 영광을 되찾게 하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우상들과 바꾸어 버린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회개하고 철저하게 돌이켜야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 제목을 보면은 이런 것이 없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나를 위해, 우리 자녀를 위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중고등부 설교를 하면서도 특히 고3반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라고요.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이름이 누구 때문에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어떻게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앉아있을 수만 있습니까? 지금은요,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에스겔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듯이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아니, 분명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떠나 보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썩어 없어질 우상들과 바꾸어 버렸습니다. 기독교의 문턱을 스스로 낮추었습니다. 값비싼 기독교를 값싼 기독교로 전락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은 교회를 봐도 아무런, 정말 아무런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저 교회는 사람도 많고 시설도 잘 갖춰졌고 좋은 교회, 대단한 교회라고 우리끼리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세상이 보기에는 전혀 특별함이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런 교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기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났지요. 코로나 시기에 예배를 쉬었지요. 믿음이 있다면 이 위기의 때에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인가요? 이 전염병 코로나 기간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어떠한 점이 달랐나요? 디오니시우스 알렉산드리아의 주교가 AD 260년경에 쓴 글입니다. 그 당시에도 거대한 전염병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디오니시우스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거대한 전염병 기간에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한량없는 사랑과 충성을 보였다. 결코 자신들을 아끼지 않았다. 위험을 감수하고 병자들을 돌보았다. 그리스도 안에서 병든 모든 필요를 보살피고 원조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돌보며 보살피다가 질병을 얻었고 그들 대신 죽었다. 이방인들은 전혀 반대로 움직였다. 처음에는 질병이 발생했을 때 그들은 고통받는 자들은 멀리 보냈다. 심지어 그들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도망쳤다. 그들이 죽기도 전에 거리에 내다 버렸다.
여러분, 다니엘을 보십시오. 왕의 금령이 떨어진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모습을요. 왕의 금령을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고도 기도하는 이 모습. 이 모습을 통해 다니엘의 믿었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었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다니엘과 동일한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세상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또한 다리오 왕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것처럼 저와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다니엘이 왕의 금령을 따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30일만 기도하지 않으면 되겠지, 30일 동안만 좀 숨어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본인의 목숨은 부지했다고 좋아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결코 드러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세상이 말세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과 박해가 더 심해진다고 말합니다. 과연 지금 이 상태로 교회에 환난과 박해가 닥친다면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오히려 믿음을 버리지는 않을까요? 오늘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이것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충분히 닥칠 수 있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일들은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증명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